최근 10년간 우리나라는 기상재해로 인해 20만 명의 이재민 발생, 12조 원 이상의 경제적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온난화로 인한 지구변화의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있어 기후변화에 따른 손실은 훨씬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구 평균 온도가 2030년에서 2050년 사이에는 1.5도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며 기후변화의 속도가 매우 빨라지고 이로 인한 이상기온과 자연재해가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 세계가 탄소중립 달성을 위해 재생에너지 확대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2050년까지 탄소중립을 달성하겠다고 선언했는데요. 탄소중립이란 인간의 활동에 의해 발생하는 온실가스 배출량을 최대한 줄이고 남은 온실가스는 산림 등으로 흡수, 제거해서 탄소 배출량을 제로로 만드는 개념입니다. 이러한 탄소 중립은 다른 말로 넷 제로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충남도 역시 대한민국 탄소 중립을 선도하는 그린 충남의 비전으로 2018년 온실가스 배출량 대비 2035년까지 50% 감축, 2045년 탄소 중립 실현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충남도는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국제사회와의 탈석탄, 기후변화 논의에 동참하는 동시에 보령 화력발전소 1, 2호기를 시작으로 2032년까지 도내 석탄 화력의 단기적 폐쇄를 통해 약 3,780만 톤의 온실가스를 감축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이를 달성하기 위해 청정한 전환, 과감한 혁신, 참여형 사회, 선도적 기반과 관련된 전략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충남도는 도민들에게 탄소 중립의 필요성을 알리고 일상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다양한 교육 및 홍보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첫 번째, 개인 용기를 사용하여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두 번째, 비닐봉투 대신 장바구니 이용하기. 세 번째, 걷주앱과 자전거 출퇴근으로 탄소 중립 도전하기. 이외에도 탄소 중립 나무 심기, 기후위기 탄소 중립 특강, 플로깅 캠페인 등 생활 속에서 도민들의 참여를 실천할 수 있는 탄소 중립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지구와 인류가 더불어 공존하는 탄소 중립 사회. 생활 속 작은 실천. 여러분도 동참해주세요.